사회를 맡아주신 클린선거 시민운동의 오근호 공동대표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애국 시민들과 그다음 애국단체 여러분께 깊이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지금 4.15 부정선거 부정투표지 검찰 고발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부정투표지 한 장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권의 문제이고 정의의 문제이고 진실의 문제이고 자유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에 대해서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된다. 반드시 검찰 수사와 필요하면 특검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런 취지로 기자회견하고요. 기자회견 이후에 대검에 고발장을 들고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언 순서는 ROTC 애국동지의 김재수 회장님, 두 번째로 사무총장님, 허양 사무총장님 오셨으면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 클린선거 시민행동의 강병호 공동대표님, 그리고 참관인으로 참여했던 자유수호포럼의 김영철 장로님, 그리고 바실리아 TV의 조슈아님, 그리고 클린선거 시민행동의 저 옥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발언드리고, 마지막 발언으로 클린선거 시민행동 유성수 상임대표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오늘 이게 유튜브 방송은 공병호 TV, 드아라 TV, 주의 길 TV, 곽은경 TV, 영우 TV, 모르드개 TV, JTV 열정, 아다미 TV, 상상은 자유, 바실리아 TV, 에이프릴 TV, EDA TV 이렇게 공동으로 지금 라이브 중계 중입니다. 자, 첫 번째로 ROTC 애국동지의 김재수 회장님 말씀을 모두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들은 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뜻이 정확하게 반영된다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6월 28일 연수을 선거구 재검표 과정에서 대법원이 배춧잎 투표용지 같은 비정상적인 투표용지가 어떻게 투표함에서 나올 수 있는지를 밝혀달라는 뜻으로 고발장을 접수하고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이 문제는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4.15 부정선거의 진실이 규명 없이는 민주주의 체계가 자체가 존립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보도해 주시고 파헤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ROTC 애국동지 사무처장 허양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지난 4년간 우리는 정의가 어떻게 무너지는가를 보아왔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단 하나, 그것은 공정입니다. 대법관들이 대법관의 지위에 걸맞게 공정한 결과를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세 번째 발언자로 클린선거 시민행동의 강병호 교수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클린선거 시민행동 강병호 교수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거 6.28 재검표에 들어갈 때 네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첫 번째가 뭔가 하면 공정한 수개표입니다. 종이표죠. 이건 뭐 저희가 크게 기대 안 했습니다. 두 번째 QR코드 검증 분석. 이번에도 QR코드 검증 분석 안 하고 그냥 수만 세고 지나갔어요. 세 번째 이미징 말과 대조 분석을 요구했었고, 네 번째 요구한 게 바로 인쇄 분석이었습니다. 이번에 인쇄 분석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민주 애국 시민들 지금 이것 때문에 굉장히 흥분하시는데 저 별로 흥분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문재인 정권은 조작 정권, 허위 정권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건 쟤네들 볼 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아주 단단하게 먹어야 돼요. 저거 갖고 흥분할 필요 없어. 저거보다 더한 거 갖고도 63대 39 갖고도 정말 동전 1000개를 던져갖고 위로 나올 그 확률 있는 것도 어떻게 엎었습니까? 이번에도 제가 좀 여러저러 얘기 들어보니까 또 세계적인 인쇄 전문가 나타나신데 그거 선관위에서 그래서 이럴 수도 있는 거다. 세계적인 전문가 <laughs> 이럴 수도 있는 거다. 그럼 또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 언론은. 자, 다 좋아. 63대 39번 배추표가 나오면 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관위원장님, 선관위 상임위원 조해주, 누굽니까? 노정희 위원장님 어떠십니까? 다리 쭉 뻗고 살 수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나이 먹고 이게 뭐 하는 꼴입니까? 어? 대법원에는 하나만 딱 요청드립니다. 증거 5호로 갖고 들어간 배춘이 여기 그 상황의 내용인데요. 이거 공개하십시오. 뭐가 두렵다고 이걸 또 그거 갖다가 숨깁니까? 공개하고 전 세계적인 전문가 다 모여서 한번 검증해 봅시다. 검증해 봅시다. 저희가 토요일 날 모여서 똑같은 프린터 타고 아무리 해봤는데 이렇게 안 나와요. 어? 우리 문재인 정권, 기적의 정권, 이미지 만들어내는 기적의 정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희가 믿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한마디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선생님 마치겠습니다. 자, 멀쩡한 투표지 배춧잎으로 만드는 정권, 내년에 대통령 선거 공정하게 관리하겠죠? 정당하게 적법한 절차로 관리하겠죠?
아니요.
자, 우리 애국 민주시민들 눈을 부릅떠야 됩니다. 지금부터. 대통령 선거 이꼴라 이꼴 이꼴랍니다. 자, 대법원, 우리 천 대법원 판사님 이거 빨리 공개하시고요. 우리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전 세계적으로 인사 전문가 다 모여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럼 될 거 아닙니까? 뭘 자꾸 숨기고 두려워하고 그럽니까? 어? 이거 빨리 공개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민 의원님 부정선거 손 털었다는 말 거짓말입니다.
자, 다음은 직접 6.28 재검표 현장에서 참관인으로 들어가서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 관찰했던 저를 포함해서 세 분 연속으로 이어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유수호 포럼의 김형철 장군님이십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유수호 포럼 공동대표 김영철 공군 예비역 중장입니다. 저는 지난 4.15 총선이 끝난 직후부터 계속해서 선거의 부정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고 또 그것을 신속히 밝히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특히 QR코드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는데 지금 벌써 1년 2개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 중앙선관위에서 다 맞춰놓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것을 밝힐 수는 충분히 있다. 그리고 제가 그날 현장에서 두 눈으로 똑똑히 그 부정투표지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의 의견이 아니고 우리나라 인쇄 전문가가 흑배경을 통해서 보고 내린 잠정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빠른 시간 내에 감정을 통해서 확정을 짓고 부정선거였으면 모든 것을 원위치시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천대엽 대법관이 그것 말고도 123건의 모두 의문의 투표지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도 모두 다 검증을 하고 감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 혹자는 예비역 군인이 왜 선거 가지고 얘기를 하냐 그럽니다. 그런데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이거보다 더 중대한 국가안보 사항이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말입니다. 구한말 나라를 송두리째 일본한테 넘긴 그 안보 위기보다 더 심각한 것이고요. 6.25 전쟁 때 국토의 8할을 빼앗기고 낙동강 전선으로 몰린 그 시기와 조금도 다름없는 안보 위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예비역 군인들이 이 현상을 굉장히 신중하게 보고 있고, 만일에 조그만 부정이라도 있다면 이것은 반드시 단죄를 하고 넘어간다고 다들 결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뿐만 아니라 지금 크게 나오시진 않지만 뒤에서 예비역 군인들도 다 관심 있게 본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정말 물러설 수 없는 고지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저앉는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없어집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껍데기만 자유민주주의일 뿐이고 그 내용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달 6.25가 있었던 날이죠. 6.25 그 험난한 시기에 미국에서 와서 우리를 도와주면서 미국 팔군사령관 워커 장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를 지켜라! 그렇지 않으면 죽어라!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미군들이 생명을 바쳐서 대한민국을 지켜줬거든요. 오늘 그분의 말씀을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없어집니다. 그런 각오로 우리 여기를 사수해야 됩니다. Stand or die입니다. Stand or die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자리에서 끝까지 저희가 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바실리아 TV의 조슈아님, 예, 참관인으로 직접 들어가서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겁니다. 예, 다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참관 자격으로 갔기 때문에 소송 관련된 그 진행 상황에 혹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동안 그 말을 아껴왔습니다만 공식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안에서 직접 제 눈으로 똑똑히 본 사항들을 조금은 좀 기술적인 측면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원본, 이미지 원본이 삭제됐습니다. 더 이상 이 말이 더 말이 필요가 없을 만큼 아주 심각하고 중대한 사안입니다. 근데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본과 사본이 무슨 차이냐? 복사하면 이미지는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근데 선관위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사본의 원칙조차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본은 사본이 돼 언제 찍었는지 어떠한 속성이 있는지 속성을 싹 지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의 크기를 임의대로 해상도를 조금 낮추는 등의 도저히 이건 사본이라고 볼 수 없는 변조된 사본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본을 확인을 했느냐? 그 사본을 가져오기만 했고 확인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QR 검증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한 투표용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미 많이 보셨죠? 그 이상한 투표용지를 가지고 QR코드를 확인했습니다. 단지 QR코드 번호만 쭉 매긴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투표용지가 나왔다. 그럼 그게 어떻게 QR코드가 제대로 인식이 됐다는 겁니까? 투표지 분류기를 제대로 통과도 못할 그런 이미지들이 통과된 그 QR코드의 결과가 자기들은 일관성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거는 오히려 자기들이 QR코드 검증에 문제가 없다고 한 것이 스스로 무덤을 판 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혀 절대 디지털 검증도 아니고요. 이미지 검증도 아닙니다. 선거인명부 대조를 한 것도 아닙니다. 자기들이 그냥 임의로 그날 투표용지 일련 번호만 쭉 맞춰봤더니 일련 번호 맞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 이외에 많은 엄청난 증거들이 나왔는데요. 그게 정말 정말 충격적인 것은 무효표, 소송하는 사람들의 원고 측의 무효표만 유효표로 돌리는데 마치 선심을 쓰는 것처럼 계속 돌리는 거에만 집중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부정선거가 대규모의 조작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투표지에 무효 여부를, 조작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1순위임에도 불구하고 인쇄가 불량됐다는 거, 그리고 투표지 여백이 뜯긴다는 거, 여러 가지의 이 의심스러운 정황들을, 그 정황들에 대해서 이거는 민경욱 후보, 이 원고 측에 당락에 큰 영향이 없다고 다 무효로 돌려버린 겁니다. 다시 그냥 넣어버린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심각한 기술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많이 보셨다시피 재단 부분의 문제, 그리고 인쇄에 사용되는 그런 노란 고무풀 접착제라고 합니다. 그런 접착제가 많이 나온 그런 문제, 그리고 인쇄가 의심되는 문제들이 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글자 색상이 노란색, 빨간색 이런 것들이 얼룩덜룩 나왔고요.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옆에 있는 이 그림입니다. 제가 이걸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중대한 문제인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투표가 인쇄가 된 곳에 중복으로 동시에 인쇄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두 번에 걸쳐 인쇄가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레이저 프린터에서는 이런 현상이 아주 가끔 있습니다. 프린트가 되다가 중간에 강제로 꺼졌을 경우에 다시 프린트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롤 용지를 사용하는 잉크젯 프린터에서는 절대 이렇게 중복으로 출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의 국민들의 지극히 정상적인 기본 상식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경우가 나올 수가 있느냐? 인쇄를 하다가 이런 사례가 나오는 경우가 흔하다는 겁니다. 아주 흔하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한 장의 투표용지가 도대체 왜 한 장의 투표용지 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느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민경욱 후보가 무효표였는데 몇 표가 유효표로 돌아왔다. 이게 전혀 문제가 아니고 그것보다 그 대전제, 기본적인 이 투표지 용지에 대해서 본질적인 원본이 원본인 것인가, 조작이 안 된 것인가라는 의문을 가지는 가장 중요한 증거이고, 이 증거들 때문에 다른 투표지 용지들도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다 위조가 아닌지까지 확인해야 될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QR코드 이상이 없었다. 그리고 그 결과 발표에 재검표의 숫자가 큰 차이와 오차가 없었다. 이렇게 언론이 대대적으로 발표를 하는데 대법원에서도 말도 안 되는 것이 그날 공식적으로 공개를 하지 않았다라고 해놓고 기자들한테 답변이 질의가 오면 다 숫자를 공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언론들이 대대적으로 그러면 부정선거가 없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법적인 진행 절차에 있어서도 말도 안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여기 이 투표용지를 만든 인쇄업자 혹은 선관위 관계자한 사람들 누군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투표용지를 만든 사람을 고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많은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바실리아 TV 조슈아님의 말씀이었고요. 9명이니까 서셔도 됩니다. 자, 제가 이제 마지막 제 발언 이후에 유성숙 클린선거 공동대표님 말씀해 주시고요. 자, 제가 잠깐 한 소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6.28 재검표 과정에 참관인으로 들어가서 이 투표지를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약 오후 새벽 3시경에 이 투표지가 출발을 했는데요. 지금 우리가 1년 동안 찾았던 모든 증거들은 부정선거 인쇄의 증거로 지금 집약이 되고 있습니다. 투표지의 인쇄, 투표지를 사전선거 여러분이 투표한 투표지는 무참하게 파쇄지로 갈아버리고, 그리고 개표장에서는 인쇄된 투표지를 개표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벌였다. 이게 지금 진실로 보인다. 이게 지금 이 투표지의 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법원은 즉각 공보실을 통해서 이 투표지의 사진을 언론에 공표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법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 87년도에 한 대학생이 경찰 지도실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탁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 이게 그때 경찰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이 투표지 이제 책상에서 탁 치니까 파랗게 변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셔야 된다. 도저히 이 가짜 투표지를 보고 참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일어나셔야 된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3.15 선거, 3.15 부정선거 어떻게 밝혀졌습니까? 대법원의 판결로 밝혀졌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경찰의 총칼에 굴하지 않고 일어서서 4.19 혁명으로 이 나라를 바꿨습니다. 저는 지금 단연코 말씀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 파란 투표지, 여러분은 이제 책상에서 탁 치면 파랗게 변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이 책상에 투표지를 두고 탁 치면 파랗게 변한다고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물어뜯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을 사정없이 물어뜯어야 됩니다. 짖는 개는 소용이 없습니다. 짖기만 하고 물지 않는 개는 필요 없는 겁니다. 사냥개는 당연히 이 정권을 향해서 물어뜯어야 되는 겁니다. 이 거짓말쟁이, 이 부정선거의 주범, 그리고 이 가짜 투표지를 만든 일세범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찢어 죽여야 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가져오기 위해서 찢어서만 안 됩니다. 분명히 떨쳐 일어나서 물어뜯어야 됩니다. 이 정권을 물어뜯고 대법원을 물어뜯고 청와대를 물어뜯어서 박살을 내야 됩니다.
거짓말하는 놈들을 당연히 찢어 죽여야 됩니다. 이 나라를 삼키는 악한 놈들을 강력하고 찢어서 분쇄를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클린선거 시민행동 상임대표 유성수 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클린선거 시민행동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네, 일단은 오늘 그 고발 취지를 말씀드리면 지금 이처럼 이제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는 사전투표소에서 발급했다라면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투표지, 결국에 우리가 뭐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가짜표다, 가짜표. 절대 나올 수 없는 가짜표다. 가짜표가 한 표라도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효! 선거 무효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선거 무효라고 외치고 선거 무효라고 밝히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모두 저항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검찰, 그동안 침묵해왔던 비겁한 검찰, 당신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것이지 믿어서 고발을 하는 게 아닙니다. 믿어서. 예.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기회도 주고 우리는 우리대로 끝까지 싸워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고발의 취지는 바로 투표 위조 증감죄입니다. 이 가짜 투표지 누가 넣었습니까? 한 표라도 있다면 그 투표지 누가 넣겠습니까? 바로 부정선거를 획책한 세력들이 넣은 것입니다. 검찰은 이것에 대해서 반드시 수사를 해서 진실을 밝혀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근호 공동대표님 이름으로, 그리고 또 우리 함께 해주신 애국단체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함께 고발장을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는 저희 클린선거 시민운동의 오늘 그 기자회견의 입장이었고요. 유승수 변호사, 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말씀들이 며칠 동안 있으셨을 걸로 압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입장 정리를 해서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그대로 읽어드리고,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의견을 밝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의 의견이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4.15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2020년 4월 15일 부정선거로 인하여 주권을 강탈당한 국민들은 지난 1년간 지식인의 위선과 안위에만 골몰하는 정당의 배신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부정선거를 밝히고자 하는 시민들은 제게 명령하였습니다. 부정선거를 자행한 거대한 적들과 맞서 싸우라고, 그리고 부정선거 투쟁에 편승한 위선과 비겁함과 투쟁에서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혀 승리를 쟁취하려고 제게 명령하였습니다. 우리는 투철한 사명감, 꺾이지 않는 신념을 모아서 이들을 굴복시켜야만 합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승리한다고 믿으십시오. 믿고 싸우십시오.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가열차게 투쟁해서 우리들의 신념을 지키고 내세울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자행한 적들 앞에서 절대, 절대 굴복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의 저에게 더욱더 강경하고 더욱더 물러서지 말라고, 그와 같은 각오로 싸우라고 제게 명령해 주십시오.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제가. 누차 얘기해 왔습니다. 국민의힘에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다고.
우리 안 해요.
자, 국민의힘이 애국 시민들의 고귀한 투쟁력을 갉아먹고 우리를 분열시켜온 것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부정선거에 침묵하는 정당이 늘상 중요한 시점에 국민을 택하지 않고 해당 국민의 힘당 이익을 택해온 만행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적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 문재인 독재 정권이 가장 꺼려하고 피하고자 하는 투쟁, 가장 많은 탄압이 가해지는 투쟁을 지지하고 응원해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저들의 약점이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를 지지해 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